저 이제 렉 안 걸려서 아무 맵 해도 돼요.
아, 그래요?
네.
알았어요.
저 1060이거든요.
전 1080인데.
안 물어봤고요. 제 것만 그냥 말했습니다.
그래요.
<laughs> 아, 맨손에다 말고 그보다 더 강한 거 있어요. 엄청 강한 거. 아, 죽을 것 같아. 아, 주리를 합니까? 좀 봐주면서 해주세요.
이크세!
아이씨.
씨? 선생님한테?
아이씨.
사사사사사사라!
아! 제가 스트레스 받아. 이 쓰레기 게임 진짜.
거치다! 호라, 이케요! 아주 그냥 딱 맞춰서 죽어버리네. 아, 정말 찰지다.
아,
아,
대공치기 졸라 어려워.
저게 뒤로 하면서 중펀치 하나만 누르면 되는데 대공치기가 어렵다는 건가? 그래, 그렇게 말이야.
아, 왜 맞는 거야?
틱, 틱. 호라, 이케요!
아, 존나 많이 때리네, 진짜.
커치, 커치! 득, 득, 슬라! 어라라라라라, 찌라! 어라라!
아, 나도 썼는데 왜 안 돼요?
격게임에서 안 됐다는 뭐다? 안 썼다. 커치, 커치!
아, 나도 썼다고. 아, 나 개겼는데. CA 썼는데 왜 안 나가? 아, 벌써 날라왔어, 씨.
상대 그냥 브론즈도 아니고 슈퍼, 슈우퍼 브론즈네요.
당신은 평소에 제자를 소중히 여기지 않았지.
살살해요.
아, 무슨 한 판 지자마자 이렇게 날라와.
그 복수를 오늘 해주마. 게임을 시작하지.
이 참교육을 놓칠 수 없어 동네 후배들 5명과 치킨과 피자를 주문해서 시청 중입니다.
자, 게임을 시작하지.
실망시키지 말아주세요.
당신은 평소 행실을 좋게 하지 않았어.
아,
커치, 커치, 커치!
아, 아, 왜 다 지가 이득이야.
이득 아닌데요?
아,
스위트! 스위트!
아씨.
떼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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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굴! 폭죽이 되어라.
개짜증나네, 진짜, 내가.
게임을 시작하지. 저 김치집에 두고 잘 먹어요. 공포의 쓴맛.
배운 게 하나도 안 나오는구만?
아, 왜 또 안
어라라라라라 테라!
아, 이거 봐. 나도 썼다고. 아, 나도 CA 썼다고.
어라! 얘들아!
아, 개 빡쳐.
같이 같이! <laughs>
아, 나도 CA 썼는데 안 돼.
아유 재밌어. 아, 정말 재밌어.
잠깐만, 수사님. 저 CA 썼는데 왜 안 나가요?
못 썼으니까 안 나가죠.
네? 아니, 썼다고요.
교육 아닌데요, 오늘. 그냥 걔 두드려 패는 방송인데요. 제가 제목 적어놨는데.
아이씨.
아리랑 장풍.
아이씨.
아리랑 장풍. 아리랑 장풍. 야호!
아.
거치다!
<laughs>
거치 거치! 유! 어라! 얘들아!
진짜.
거치다! 어라! 천원 고마워요, 후쿠킴님.
아, 아니, 잠깐만.
자네는 평소에 금요일에 행실을 바르게 하지 않았지.
아, 왜 내가 마이너스야?
당신은 평소에 금요일에 행실을 바르게 하지 않았지. 자, 게임을 시작하지.
아, 왜? 나이스?
발냄새! 발냄새! 당신은 평소 제자를 소중히 여기지 않았지. 어!
아! 아, 개 짜증난다, 진짜. 쓰레기 같은 게임.
끼리끼리끼리끼리끼리! 자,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지. 끼리끼리끼리끼리끼리끼리!